결혼상대로 어떤 남자 괜찮아 한번 보죠. 일 번 남이랑 이 번 남은 지금 다 한 번씩 만났고 한 명은 고백했는데 일단 좀 더 지켜보고 싶다고 보류 중임. 둘 중에 누가 더 괜찮아 한번 보죠. 일 번 남자 서른두 살 공인노무사 손해사정사 법인 근무 중 같이 거주 중 투싼 에스유브이 훈훈 코드 잘 맞음 활동 좋아함. 이 번 남자 서른세 살 변호사 법인 근무 중 자차 X 듬직 곰상 남자 여행 좋아함. 삼 번 남자도 있네요. 서른여섯 살 의사 병원 근무 중 같이 거주 중 백팔십삼. 문제는 재미가 없다. 교사시고 연금도 나온다. 사실 여기 글로만 봤을 때는 변호사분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곰, 듬직하신 분을 좋아하는 것 같고 보면 알겠지만 근데 셋 다 집이 잘 사는 것 같지는 않는데 다 괜찮다. 둘 중에 누가 괜찮냐? 일 번과 이 번은 오프터까지 했다. 제 생각에는 아마 그 이 번 분이 가장 무난한 것 같고 근데 삼 번 분도 나쁘지 않고요. 삼 번 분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자기가 재미가 없다는데 재미는 근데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아마 어, 이 재미가 사실 약간 매력이 떨어진다라고 느껴져요. 그 여성분 입장에서. 그리고 일 번 분은 일 번 분은 코드가 잘 맞는다고 하는데 일 번 분은 이제 직업이 문제가 아니라 아마 어, 일 번 분에게 있어서 활동이 좋아한다. 그러니까 일 번 분은 조금 그 어떻게 보면은 뭔가 끌리는 게 없는 것으로 느껴지긴 해요. 왜냐하면 그 외모적인 이야기가 없는 걸로 봐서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가장 밸런스 있는 건 이 번 분이기 때문에 이 번 분이 가장 밸런스가 있고 그 다음에 삼 번이랑 일 번 분이 아마 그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왜냐하면 각자의 장점이 있어서 이럴 땐 육각형의 이 번이 괜찮다.